너무 뜨거우니까 가기 전에 장갑을 끼고 하시는 게 좋고요. 자, 이제 자를게요. 선어는 이렇게 검은 부분이 있을 수 있는데 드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바로 한번 확인할까요? 이 안에 이게 검었다고 해서 이 안까지 상한 게 아니라서 검은 부분이 아니죠. 이 뒤가 검은 부분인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요 집게랑 연결된 다리는 가끔가다 고객분들 중에 살이 없다는 분들이 계신데 A급 대게도 이 부분은 살이 없는 게 굉장히 많아요. 대게 중에서 유일하게 살이 없는 부분이 이 부분이 가장 티가 납니다. 보시면 이렇게 보면 살이 꽉 차 있진 않아요. 이 부분은 모든 대게와 마찬가지고요. 자, 옆에 다리 뜯어볼게요. 이러다가 살이 없으면 창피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다릅니다. 네. 요거는 A급 대게가 아니고 오늘 보여드리는 상품은 전부 다 선어대게예요. 가격대가 2만원에서 3만원대로 아주 저렴한 대게인데 가성비가 너무 좋아서 그 발생 물량이 많지가 않아서 나오는 날 저희 쪽에서 다 품절이 되고 있고요. 요 정도면 한 80%? 라고 보시면 돼요. 이쪽 다리 닦을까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 끝을 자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일 자르기 편하게 하려면 양쪽 그냥 뭐라 해야 되지? 양쪽으로 가위로 잘라줘갖고 이렇게 드시면 좋아요. 어? 내장 한번 볼까요? 자, 이 정도. 이게 선어대게인데 국산으로 치면은 국산 박달대게급입니다, 이게. 하지만 가격은 국산 박달대게보다 훨씬 저렴하다는 거. 내장도 다 드셔야 돼요. 선어라고 해서 내장이 나쁜 게 아니에요. 저희는 어차피 동해 수입 현지에서 그날 나온 선어를 바로 보내드리기 때문에 다 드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뭐 드시는 분들 있고 안 드신 분들인데, 혹시나 안 드시면은 그냥 라면에 넣어서 드셔도 되고요. 드실 거면 자, 식당 가면 대게살을 여기도 이렇게 잘라서 주더라고요. 자, 드세요. 한 번 더 드세요. 이렇게. 이게 선어대게 다리살. 선어대게 완벽하진 않지만 이건 좀 살이 있는 편이에요. 아, 요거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주문하신 고객분들 중에 이게 알이냐고 물어본 사람인데, 고객분인데 이건 알이 아니에요. 내장의 일부분입니다. 내장이 이런 녹색도 있고 이렇게 순두부같이 하얀 부분도 있고요. 보통 알고 있는 내장이 요건데, 요 내장 안에 이런 알처럼 생긴 것도 있고, 근데 이게 암게가 아니에요. 이건 숫게예요. 이런 순두부 같은 것도 있고, 일반적으로 아는 이 장이 있습니다. 여기다 밥을 다 볶아셔도 돼요. 다 드셔도 되는 겁니다.